경기도 곳곳에서 마을의 변화와 기회를 열어가는 경기도 마을공동체. 경기도 마을공동체는 이웃과의 소통을 통해 마을의 문제를 찾고 함께 해결해 나감으로써 행복한 삶터를 만들어가는데요. 오늘은 모든 아이들이 국경도 차별도 없이 함께 성장하는 아동 돌봄 공동체를 만나러 갑니다. 탁 트인 하늘, 그 아래 초록빛 논밭이 펼쳐지는 농촌마을, 코스모스가 한들한들 반겨주는데요. 붉은 벽돌로 단정하게 지은 마을회관. 그런데 이곳으로 노란 스쿨버스가 들어옵니다. 초등학교 수업이 끝나면 아이들을 실은 스쿨버스는 집이 아니라 이곳으로 향한다는데요. 마을회관 2층에 아동돌봄 공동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대여섯 살 미취학 아동부터 초등학생들까지 이용하는 돌봄 교실은 벌써부터 떠들썩한데요. 다문화 가정이 많은 지역이지만 이곳에서 국경은 사라진 지 오래랍니다. 부모의 출신국으로 친구를 나누지 않는 열린 돌봄 공간. 국경 없는 청소년 교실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인근에 있는 손삼초등학교 아이들을 중심하고 그 동네 어르신들, 기관들과 함께 성장하는 <laughs> 공동체입니다. 저희들은 그 마을 공동체를 항상 하고 있었는데요. 거기서 그 활동을 하면 항상 아이들이 많이 모여서 그 여기서 여주시 사회적 공동체 지원센터 센터장님께서 아이들 지금 노는 그대로를 그 공동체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추천을 받아서 그 알아보니까 여기 아이들은 그 학교 인근이 아니라 좀 각각 동네마다 떨어져 살고 있어서 그 노는 장소도 없고 갈 데도 없는 것을 좀 알게 돼서 그 학부모님들과 함께 만들었습니다.
산에서 생태 교육을 할 거예요. 저기 멀리 가지 않고 꼭 따라오세요. 알았죠?
한창 뛰어놀아야 할 나이지만 요즘 아이들에겐 쉬운 일이 아닌데요. 이곳에선 문제 없다고요?
오늘의 미션은 열매나 밤을 얻는다. 나뭇잎이나 그런 돌이나 자기한테 닮았다는 생각하는 거, 그거를 하나 하나 찾아서 여기에 모이세요.
숲속에서 나와 닮은 자연을 찾아라. 평소에 생각해 본 적도 없을 것 같은데 과연 아이들은 잘 찾을 수 있을까요? 구석구석 숲속 탐험을 시작하는데요.
이거. 네.
왜 그걸로 했어요?
예쁘니까.
친구 이뻐서?
응. 얼굴 모양. 내가 여기 팔 닮았어요.
응? 어떤 게?
팔.
팔?
네, 저 팔 길어요.
아이들의 상상력은 정말 놀랍죠?
와서 처음에 모였을 때 뭘 해야 될지 아이들 모여서 그러니까 그 어색한 느낌을 <laughs> 처음에 하고 아이들끼리도 뭐 하고 지내야 되는지 처음에 몰랐는데요. 그런데 점점 아이들이 자기들의 놀이를 만들고 계획하고 협동하고 놀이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돼서 그것이 너무 아이들이 이 자연 속에서 많이 성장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허락해준 숲속 공간에 아이들이 함께 만든 놀이터. 처음엔 노는 방법조차 몰랐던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스스로 놀 수 있는 아이로 성장합니다.
이거랑 다 좋아해요. 어느 날에는 치킨도 먹고 피자도 먹고 그러니까.
좋아요, 그런 게?
재밌는 일도 생기니까. 집에서 뭐 찾고 관찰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재밌어요.
국경 없는 청소년 교실에서는 저연령층 아이들은 놀이 중심, 초등학생들은 학습 중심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사카이 아야 대표를 비롯해 돌봄 선생님 대부분이 외국인이라는 점을 활용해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한다는 일본화 수업이 시작되는데요.
그림 그리기 수업인데 그 일본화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계속 우리가 앞에서 그리고 왔던 그림에 오늘은 색칠을 하려고 합니다.
서양에서 들여온 유화와 구별하기 위한 목적으로 붙여진 명칭이 일본화라는데요. 일본화의 특징은 자연에서 얻은 염료로 그림을 그리고 꽃이나 새 등 자연을 소재로 하는 우아한 화풍이랍니다. 드디어 아이들이 정성 들여 그린 일본화가 완성됐습니다. 선과 색의 농담으로 표현해낸 꽃들이 정말 아름답죠?
초등학생 그림이 이렇게 우아할 수 있을까요?
연한 거부터 시작해서 겹겹이 발라서 잘 해봤어요.
해보니까 어땠어요?
일본어가 되게 쉬웠어요.
생각보다?
네. 그림 그리는 것도 재밌었고요. 선생님한테 배우니까 더 정확히 할 수 있었어요.
수업이 끝나갈 무렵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고생 많으시죠? 항상 고생 많으세요.
돌봄 교실을 이용하는 송삼초등학교 학생들이 많은 만큼 스쿨버스 운행, 교육적 지원 등 평소 교장 선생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신다는데요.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정말.
저도 걱정이에요, 지금.
예. 예.
여기가 내년도에 지금 경기도 지원이 끊어지는 상황에서 또 선생님들 2년 거의 반 동안 아이들 무료 봉사로 지금 지원하고 계시는, 돌봄 해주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예. 네. 네. 그래도 교장 선생님께서 항상 신경 써주시고 그래서 그 덕분인지 <laughs> 우리 이번에 경기도에서 아동 돌봄 기회소득이라고 돌봄 선생님들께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돈을 돌릴 수 있게 됐어요.
아이, 아. 와, 그동안에 너무 마음 아팠어요.
<laughs> 아, 아,
먼 나라에 오셔서 고생하시는데 아무도 못할 거예요. 저희도 못할 거를 이렇게 무료로 지금 2년 반을 해주셔서 그러지 않아도 너무 안타깝고 도와드릴 건 뭐가 없나 그랬는데 그나마 그런 제도가 있다는 게 너무 반갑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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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문화의 가치가 전해지길 바라는 자원봉사 돌봄 선생님들에게 반가운 일이 생겼는데요.
열심히 아이들이 보호하면서 놀아주고 어떨 때는 좀 알려주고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을 인정받았던 것 같은 느낌이 먼저 들었어요. 네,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감사했어요. 네.
좀 이렇게 솔직히 하루하루 조금 지칠 때도 있잖아요. 뭐 되게 피곤하고 뭐 그런 때도 있고 막 있지만은 더 저희가 봉사자들끼리도 열심히 더 힘이 생기고 더 활발하게 더 아이들한테도 더 좋은 모습으로 함께 이렇게 접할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동 돌봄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사회적 가치를 만드는 돌봄 참여자 1인당 20만 원을 지원하는 경기도 아동 돌봄 기회소득. 비영리 목적의 자발적 주민 모임, 단체 등 돌봄 공간이 확보된 5인 이상 공동체 돌봄 참여자를 대상으로 하는데요. 돌봄 활동에 동기부여가 되어줄 아동 돌봄 기회소득 꼭 신청하십시오.
돌봄교실 수업이 모두 끝났는데요. 선생님들은 여전히 분주합니다.
여기 맞벌이 하시는 가정이 많아서 또 돌봄 시간도 7시까지라 저희가 이렇게 저녁에 식사까지 <laughs> 제공하고 있어요.
오늘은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오늘 비빔밥이에요.
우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색색깔 재료별로 정성스럽게 준비한 비빔밥, 얼마나 맛있을까요? 아이들은 벌써부터 신이 났습니다. 갓 지은 밥에 고기, 각종 채소 듬뿍 비벼서 친구들과 함께 먹는 저녁, 그야말로 꿀맛이겠죠. 밥이 사랑이다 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의 저녁까지 든든히 챙기는데요. 아, 이제서야 부모님들이 아이를 데리러 오시네요. 아이들의 학교이자 놀이터이자 집이기도 한 돌봄교실. 학부모들에겐 너무나 고마운 곳이라는데요.
맡겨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유, 너무 좋죠. 그러니까 공동 육아하는 느낌이랄까요? 그러니까 엄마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 아이들이 조금 위험하거나 그런 상황이 있으면 내 아이처럼 이렇게 좀 지도해주고 또 오늘 위험한 행동을 했다 이렇게 문자까지 보내주셔서 더 안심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집에 그냥 있을 때는 서로 많이 싸우기도 하고 맨날 거의 핸드폰 아니면 TV만 봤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는 이제 친구들이랑도 같이 놀 수 있고 체험하는 것도 많아서 애들이 훨씬 좀 더 밝아지고 친구랑 노는 것도 더 재밌어 하고 좀 미디어 하는 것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매우 만족스러워요. 선생님들이 워낙 수업 같은 것도 다양하게 많이 해주시고 초반에는 아이들이랑 몸으로 놀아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애가 많이 뛰놀고 많이 이렇게 아이들과 친하게 지내고 놀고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 <laughs>
행복한 웃음소리가 넘쳐나는 국경 없는 청소년 교실에서의 하루가 금세 지나갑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학교가 아닌 그래도 가족처럼 형제 자매처럼 정말 가족처럼 지낼 수 있는 정말 항상 평화롭고 즐거운 그런 아이들이 항상 안심되는 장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뭐하고 놀까? 놀면서 배우고 놀면서 성장하는 행복한 시간. 국경 없는 청소년 교실에서의 마법 같은 순간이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